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각종 코로나 제약주들이 호재에 힘입어서 아주 좋은 상승을 이끌어주고 있는데, 오늘도 여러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냥 간단하게 오늘 상승 자리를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이제 종근당 바이오죠. 그렇죠? 종근당 바이오 여러분들 이제 딱 뭐가 떠오릅니까? 종근당 바이오 하면은 저랑 이제 비교를 해봅시다. 종근당 바이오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뭐가 떠오릅니까? 여러 이제 많은 분들이 다 생각하는 게 다르겠죠. 그렇죠? 저는 이제 종근당 바이오를 생각을 하면은 얘들 장 마감 전에 올려주는 종목이라고 일단 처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최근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는데 뭐냐면은 바로 월요일마다 올려줘요. 이상하게. 그렇죠? 월요일마다 올려줘요. 근데 더군다나 오늘 슛자리였어요. 뭐예요? 저점에서의 양봉 양망치, 위에 매물 받고 돌파하는 슈팅. 그렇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뭔가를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조금 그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보십시오. 이거 잘 보십시오. 이거 뭐 보일 겁니다. 이거. 자, 아무튼 자, 오늘 이제 그 종근당 바이오는 항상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장 마감 전에 올려줘요. 장 마감 전에 올려주고요. 재수 좋으면 상한가를 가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보십시오. 이렇게 그렇게 급격하게 올랐죠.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종목은 그 각도 그대로 오르지 못한다면 물론 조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다가 그 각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가지 못한 경우에는 당연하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장 마감 전에 여기 지지하는 걸 보고 21선에서 여기서 샀어요. 저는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먹고 달라고 했는데 얘가 돌파해서 이걸 지지하고 올랐죠. 여러분들 항상 매물대를 넘으면 지지하고 올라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round figure인 10만원까지 잘 가져왔는데 일단은 얘가 지금 지지하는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시외에서는 조금 무너져도 되는데 사실 무너지면 시외 여기까지 떨어지거든요. 근데 지금 시외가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지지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일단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시외가 지지하고 있으면 내일 한번 털기 상승을 하는지 봐야 됩니다. 종근당 바이오는 아시겠죠? 왜냐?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종근당 바이오는 이 종목을 크게 상승한 다음에 털기 상승을 해주는데 이때는 시외 마이너스였나 봐요. 그렇죠?
시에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철저하게 이 종목은 시세를 잘 안 줍니다. 여기서도 그렇고요. 그렇죠? 이 종목은 시간의 단일가랑 시간의 단일가는 아니면 내일 시초가가 마이너스가 되면 시세를 안 줘요. 보통 이 종목은 그래요. 이 종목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양봉을 올린 다음에 이 종목이 시초가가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면 얘는 시세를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 시초가를 보고 판단을 잘 하십시오. 아시겠죠? 아, 그럼 뭐예요? 아, 시초가가 갭을 뜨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그렇죠? 예, 오늘 내일 털기 상승을 노리는 거고요. 시초가가 내일 갭을 안 뜨면 뭐예요? 내일 살짝 올려주면 나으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보통은 그래요. 보통은. 보세요. 얘가 시초가 갭 하락이 아니고 보합이죠. 그러니까 올려주기라고 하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주의하시란 말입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이제 종근당 홀딩스가 따라 올라갔어요. 예, 종근당 홀딩스가 따라 올라갔고요. 아유, 오, 이번에는 시에 상승했어요. 이거 내일 잘 봐야겠네. 왜냐하면은 얘가 좋은 게 있죠. 매물을 기차게 지금 팔아뒀어요. 그렇죠? 예, 슈팅을 한번 해주면 한데, 야, 이걸 넘어갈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 차트 형태는 이게 맞아요. 예, 차트 형태는 지금 이게 맞는데, 지금 여기 121선을 지지하고 있죠. 121선을 돌파해서 매물 받고 상부에 있는 매물 받고 다시 지금 지지하고 올라왔어요. 지금 정식으로 지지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연이어서 올라가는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연이어서 올라가는지 보시고요. 오, 마우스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요. 여러분들 보시죠? 예. 귀신 들렸나봐요. 예. 자, 종근당 바이오, 아, 종근당. 예, 종근당을 보시면도, 예, 시에 조금 갭 떴죠. 그렇죠? 예, 종근당이, 예, 신고가 가기가 좋아 보이죠. 그렇죠? 이 종근당 홀딩스에 비해. 근데 종근당 홀딩스가 조금 더 가깝죠. 예, 시총이나 한번 볼까요? 심심한데. 자, 봅시다. 자, 아따 많다. 예. 10%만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저 시가총액의 10%에 해당하는 돈을 가지고 있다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야, 딱 홀딩스가 낫죠. 그렇죠? 예, 홀딩스가 좀 핸들링하기 좋아 보여요. 예. 자, 아무튼 이 종근당도, 예, 그냥 내일 따라간지 보시고요. 예, 아주 품격 있는 종목이라서, 예, 최근에 이런 상승, 예, 이런 상승 엄청나게, 예, 격식을 깨트리고, 예, 올라준 건데, 일단 내일 오른지 봅시다. 아시겠죠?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내일이 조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종근당 바이오는 뭐 내일 하루 잠깐 쉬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부터 이번 주가 조금 더 좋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으니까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고요. 예, 이렇게 여러분들 이 종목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씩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오텍 보시면은, 자, 얘가 이제 상장 이래로 처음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보이시죠? 그렇죠?
처음으로 이 화살표를 딱 찍었어요. 그렇죠? 예. 뭐 이런 경우를 깨는 경우도 있어요. 어쩌겠습니까 뭐. 자, 아무튼 예, 뭐 그리고 이제 현대바이오. 자, 현대바이오 이거 묶고 W가 자리예요. 그렇죠? 예, 묶고 W가 자리고요. 이거는 장막판에 흔들 때 제가 좀 잘 잡았어요. 이 올라가는 와중에 어디를 1차로 뒀냐면은 여기를 1차로 뒀어요. 이거 왜 여기로 1차로 뒀을까요? 물론 여기 매물대도 있죠. 그렇죠? 예, 여기 저기 매물대 때문에 저기를 1차로 둔 거예요. 예, 저기 매물대 때문에 둔 것도 있고요. 사실 이게 좀 올라가리라는 거 조금 생각은 좀 못했습니다. 돌파해서 올라가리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 윗꼬리 아시죠? 이거 털면서 내려온 거. 털면서 매물 받으면서 내려올까봐 안전하게 여기를 1차를 봤던 겁니다. 아, 공교롭게도 왼쪽에 매물대가 있었어요. 그렇죠? 공교롭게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종목을 여기를 1차로 두고 예, 2차를 돌파까지 본 건데 아따 상한가를 갔어요. 그렇죠? 예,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 매물 중간중간에서 여기 지지되죠? 예, 여기 얘가 앞으로 안 깨겠다. 여기를 안 깨고 싶다. 하락해도 여기를 지지하고 싶다고 계속 지금 여기서 지금 다리를 만들어 놨어요. 예, 그걸 여기서도 다리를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는 아, 이거는 잘하면 돌파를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적어도 나는 여기까지 돌파 못 가도 여기까지 먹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매매를 했는데 예, 슈팅을 했어요. 그래서 예, 오전에 먹고요. 오후에 눌릴 때 여기서 한번 로스를 당했고요. 여기 매물대를 지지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여기서 지지하더라고요. 여기서 잡고 예, 상 들어갔어요. 쉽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스를 칼같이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로스를 칼같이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나는 자, 여기서 잡아서 예, 상을 들어갔습니다. 만약에 여기를 지지할 때 사서 상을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보십시오. 5%죠. 근데 여기서는 8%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일단 차이가 나죠. 근데 나는 여기서부터 가서 여기에 3%를 먹고, 그렇죠. 여기에 3%를 먹고, 여기서 2% 로스 당하고 1%, 9%, 아, 8%, 그럼 9%, 10% 되죠. 예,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좀 비유가 좀 잘못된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돌아갔다가 온 종목이죠. 여기서 상승자리 놓치고, 그럼 여기서 아, 얘가 상승할 수 있는데 뭐 돌아서 올라가겠지. 예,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2% 로스 당하면, 여기서 2% 로스 당하고 여기 바닥에서 지지할 때 다시 잡으면 어떻게 돼요? 아, 그러면 수익이 20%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얘 버텨가지고 얘 한 바퀴 돌고 오면 어떻게 돼요? 8%죠. 그래서 수익률이 12%나 차이 나죠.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로스는 칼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오늘 분봉상 가장 조금 페이크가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메모장 엔젠바이오 그리고 예, 그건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예, 아무튼 예, 오늘 2단 그 일부러 주포가 그 페이크를 많이 썼어요. 예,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지지선인 척하면서 예, 한 단계 더 내려오고 개미를 털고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예, 그냥 말한 김에 볼까요? 예, 엔젠바이오 하나 더 만들면 좀 그러니까요. 자, 엔젠바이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거 보이시죠? 그렇죠? 얘가 지켜온 지지선이 어디예요? 여기죠. 근데 얘가 일부러 깨고 올라왔어요. 이런 거는 분봉이랑 일봉상에서도 많이 보입니다. 포인트 모바일도 있었나? 포인트 모바일이 아니었나요? 포인트 모바일 아닌데. 야, 뭐 여튼 있었는데. 예, 포인트 모바일 여기 있죠. 그렇죠? 얘가 일부러 지켜온 지지선을 깨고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또 이제 일봉에서 볼 수 있는 거 있죠. 그렇죠? AB 프로바이오. 자, 일봉 볼까요? 이날 기억하시죠? 예, 제가 예, 이날 이거 슛자리라서 사서 털려서 예, 점상 간 거예요. 그렇죠? 자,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주포가 예, 이런 식으로 페이크를 쳐서 예, 우리를 털고 가는 수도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봐야 될 게 뭐가 있나요? 자, 이제 GL팜텍. 예, GL팜텍은 시장 영상, 이제 시장 리뷰 영상에서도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자, 시장 리뷰 영상에서도 예, 보셔야 알겠지만 얘가 제가 기억했다고 했죠. 상한가를 치고 매물을 안 털었어요. 그렇죠? 그걸 알고 있었어요. 최근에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 여기서도 그랬고요. 여기서도 그랬고요. 여기서도 그랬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부근에서 본상승 노리다가 이렇게 시에 시에 상한가를 한번 먹었고요. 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그 앞에 매물 받은 거 가지고 이번에 상승한 겁니다. 여기 하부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요. 상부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예, 그 위로 올라간 거고요. 예, 내일 목표가는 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예, 강한 상한가죠. 그렇죠? 예, 이런 거 쉽게 이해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어렵게 얘기하면은 너무 어렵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예, 한번 이제 제가 어렵게 얘기할 때가 좀 있었죠. 예. 자, 그리고 이제 뭐 제약주들 중에 예, 또 뭐가 핫했나요? 자, 부광약품. 그렇죠? 자, 부광약품은 뭡니까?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 여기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슈팅해서 여기까지 간 거죠. 그렇죠? 그것밖에 없습니다. 얘가 상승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 위에 매물을 받고 한번 내려와서 다시 한번 더 21선을 지지하고 가는 게 가장 좋은데, 얘가 미친 척하고 여기서 이렇게 121선을 바로 지지할까요? 그런 일은 잘 없습니다. 예, 그런 일은 잘 없고요. 진짜 예, 미친 척하고 여기서 갭 떠서 121선 지지 슈팅을 한다. 그것도 잘 없어요. 예, 그런 건 잘 없기 때문에 예, 우리는 복이 없는 사람이고, 예, 우리들은 대박을 이제 대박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철저하게 눈에 보이는 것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내일 오른다면은 여기겠죠. 여기 매물대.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또 제약주들 좋았던 게 뭐 있나요? 자, 제약주로 넘어갑시다. 인콘, 그렇죠? 자, 인콘 상승 자리 설명해 줬죠? 더블 양봉 지지의 추세 돌파 매매, 그렇죠? 예, 더블 양봉 지지의 추세 돌파 매매, 그렇죠? 근데 제가 여기 큰 슈팅을 노리지 못했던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 앞에 매물이 많죠. 여기 앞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큰 슈팅을 노리지 못한 거라 했는데, 이상하게 얘가 지금 고점의 형상은 아니에요. 고점의 형상은 아니고 이 매물 받아둔 게 너무 아쉬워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존슨앤존슨의 향후의 행보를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TNR 바이오팹도 간당간당하죠. 예, 지금 목숨줄이 간당간당합니다. 지금 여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선 딱 하나만 그어두면 된다. 여기 상한가의 머리. 예, 여기 위로 딱 올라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하지만 밑에 매물이 있을까요? 밑에 매물대 여기겠네요. 그렇죠? 예, 여기 지지한지 볼까요? 지지는 했네요. 예, 일단은 위아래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죠? KPX 생명과학은 갭 떠서 여기 꼬리에 반을 저항받고 내려왔어요. 예, 너무 아쉽죠. 이런 건 너무 아쉽고요. 음봉을 품은 양봉이 됐어요. 이거 내일 좀 봐야겠죠. 그렇죠? 예, 내일 지지하고 오른지 보시고요. 지지하고 어떻게 이렇게 오른지 보시고요. 혹시나 내일 갭을 떠서, 요즘 이 자리에서도 갭을 많이 떠죠. 예, 이렇게 오른지 보시고요. 갭을 뜨면은 제일약품도 죽었고요. 그렇죠. 일단 지진하고 있어요. 여기 왼쪽이 상한가의 머리, 예, 우리바이오 지지하고 있고요. 제일약품도 지금 여기까지 한번 내려온지 마는지에 대해서 향후 잘 봐야 되고요. 자, 소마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를 했습니다. 자, 오늘 소마젠 이평선을 향한 매매 목표가가 어디였나요? 여기였죠. 그렇죠. 여기였죠. 예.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음봉의 하단, 양봉의 머리, 그리고 이평선. 그렇죠? 근데 얘가 돌파해서 슈팅을 하더라고요. 이 목표가가 어디예요? 여기 상한가의 머리. 그럼 돌파했으면 여기가 강한 매물대고, 그리고 여기. 그렇죠? 근데 얘가 여기 매물을 받았네요. 소마젠이. 다시 한 번 더 21선 위로 올라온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일단 여기 돌파를 갈 겁니다. 다시 21선 위로 올라오면. 아시겠죠? 왜냐하면 여기 매물을 이렇게 받아뒀잖아요. 예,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엔투텍도 마찬가지. 엔투텍도 소마젠 따라서 간 건데 갭 메우기 매매한 거죠. 그렇죠? 갭이 떴어요. 야, 미쳐버리겠네. 이게 그 날짜가 17일인가 14일인가, 잠시만요. 이게 모더나 승인이, 예, 모더나 승인이 어떻게 되지? 예. 자, 봅시다. 모더나 승인 날짜를 좀 봐야 돼요.
아, 참 못 찾겠네요. 모더나 FDA 관련 이제 날짜가 원래 화이자는 10일인 거 그대로 나갔고요. 10일날 그대로 이슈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이제 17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17일이면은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만약에 이 종목이 내일 갭을 살짝 떠서 음봉이 나오잖아요. 음봉이 나오죠. 그 다음날에 바닥에서 양봉이 나오죠. 이게 수요일일 겁니다. 만약에 간다면요. 그럼 이거 잡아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여기 매물 받고 유지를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혹시나 내일 음봉이 나오고 다시 모레 양봉이 나온다면 한번 잡아볼 만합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예. 아무튼 이제 여기 앞에 매물 받아둔 거 우리가 보입니다. 예, 이건 거 이제 여기 넘어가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 입장이 됐어요. 여기 넘어간지 봐야겠죠. 그렇죠? 지지한 다음에 이번엔요. 그렇죠? 자, 아이큐어. 자, 아이큐어도 과락을 했고요. 21선을 향한 매매입니다. 그렇죠? 예, 이 종목이 살아나려면 다시 21선을 향하고요. 얘가 지금 상승을 한 게 아니라 지금 지지를 한 거고요. 얘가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려면은 21선을 돌파해서 지지하는 걸 봐야 되고요. 이렇게 21선을 타고 역지지하고 내려온다면은 나중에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른손 같은 경우에는 오늘 드디어 양봉이 나왔어요. 예, 바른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양봉이 나왔어요. 아하, 양봉 영망치가 나왔다. 내일 오르면 여기겠네요. 그렇죠? 예, 내일 오르면 여기겠죠? 내일 오르면요. 내일 올라야 여기 간 겁니다. 아시겠죠? 예, 아무튼 천천히 보시고요. 이걸 쌍봉으로 두기엔 좀 아깝죠. 왜냐하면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거래량보다 여기가 더 낮아요. 예, 아무튼 뭐 천천히 보시기 바라겠고요. 삼성제약, 예, 삼성제약 갭 떴죠. 아이고, 갭 2%나 떴던데. 자, 삼성제약은 내일 뭐예요? 중요한 포인트. 내일 지금 여기 밑에서 시작하면 안 돼요. 여기 밑에서 시작하면은, 물론 방법이 있습니다. 빠르게 돌파하면 이 위를 가는지 보시고요. 내일 여러분들이 안정적이게 보고 매매하려면은 여기 지지에서 오르는 걸 보고 매매하시고요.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야, 저 들고 있어요. 예, 삼성제약 어디서 잡았느냐? 어디 갔노? 예, 여기. 예, 여기 음봉에서 잡았어요. 예, 음봉에서 잡는 자리였거든요, 이거는. 자, 아무튼 예, 그렇게 보시고요. 헤이, 미련하게 이걸 팔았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저는 스윙 계좌랑 단타 계좌랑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뭐 시름시름 몸이 안 좋거나 아니면은 제가 이렇게 정신이 뭐 이제 단타 쪽에 팔려 있으면 스윙 계좌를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걸 터는 걸 좀 놓칠 때가 있긴 있어요. 예, 근데 아무튼 이날은 그냥 제가 그냥 일부러 안 털었다기보다는 사실 매도 타이밍을 놓쳤어요. 예, 그런 거 뭐 어쩔 수 없고요. 아시겠죠? 예. 삼성제약은 내일 여기 갭 떠서 이렇게 올라갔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여기죠 지금? 예, 시에 여기 지지하려고 하고 있죠. 다시 내려오네요. 망할 놈들. 아무튼 내일 돌파한 다음에 2위를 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예, 가슴을 예, 울리게 만들 예, 신신제약. 신신제약이 드디어 양봉 몸통으로 다시 올렸네요. 야, 진짜로 이거 여기 진짜 매물 받은 걸까요? 야, 거래량도 없이 올랐어요. 야, 목표가는 오늘 정확하게 잘 가졌죠. 야, 그러면은 이 종목의 목표가가 지금 눈에 보이죠, 여러분들. 예. 내일 슈팅한 다음에 이렇게 보십시오. 예, 앞으로 예, 향후에 슈팅을 한다면은 2위를 가진 슈팅한다면 목표가를 이렇게 보시기 바랄고요. 유나이티드 제약 들고 가는 자리죠. 그렇죠? 예, 121선에서 제가 들고 가도 된다고 했죠. 자, 양봉 영망치로 왼쪽 물량 받고 오늘 양봉 몸통으로 오르는 자리. 그럼 뭐예요? 121선에서 잡았으니까 121선 로스하고 들고 간 겁니다. 예, 어디까지? 예, 최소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이 정도 보는 겁니다. 그럼 로스 당하면 버린 거죠. 그렇죠? 1차, 2차, 3차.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서린바이오. 얘도 그거죠. 예. 근데 이 서린바이오 얘도 잘 보시면 얘도 약병이죠. 삼성제약이랑 똑같이. 얘 잘 보시면은 특징이 뭐가 있습니까? 이 종목에. 아, 꼬리가 길어요. 큰 상승을 한 다음에 시세를 좀 줘요. 종배를 해도 돼요. 그렇죠? 종배를 하면은 올려주니까요. 얘 종배하면은 얘 올려서 털고 죽었죠. 얘 여기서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갭 떠서 죽었죠. 얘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시세 주죠. 그렇죠? 얘 지금 여기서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다음날 시세 주죠. 그렇죠? 얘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시세 주죠. 그렇죠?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시세 주죠. 그렇죠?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시세 주죠. 종배하니까 시세 주고, 종배하니까 시세 주고, 그렇죠? 종배하니까 시세 주고, 종배하니까 시세 주고, 그렇죠? 한번 쭉 올려주면은 종배해가지고 아침에 쭉 올려주면은 그냥 팔고 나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시세 주고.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갭 뜨고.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갭 뜨고. 종배하니까 어떻게 돼요? 갭 뜨고 시세 주고. 그렇죠? 아침에 한 번이든 오후에 한 번이든 올려줘요. 종가, 종가, 종가보다 높은 구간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예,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이런 이 종목을 한번 그냥 알려드려봤습니다. 이거 잘 이런 것도 잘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세운메디칼. 자, 세운메디칼 내일 출발해야죠. 예, 오늘 목표가를 못 갔죠. 예, 여기 8130. 내일 갭 떴네요. 예, 내일 넘어서 2위를 돌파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중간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중간 목적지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예, 신고가에 다 와가고 있네요. 자, 아무튼 뭐 세운메디칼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재밌죠? 예, 가능한 한 재미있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댓글에 어렵다고만 말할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천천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어떤 종목이 어떻게 뭐 상승 자리를 조금 뭐 돌아보는 시간에 조금 비중이 조금 더 컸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봐야 되지만은 제가 오늘 조금 강조드리고 싶었던 거는 종목의 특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 종목의 특성에 관한 이야기니까 예, 그 뭐 서린바이오랑 그리고 뭐였죠? 예, 오텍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은 어떤 종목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